안녕하세요, 두미입니다. 오늘은 이게 아니라 이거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촬영하고 있습니다. 뒤졌습니다.
지금 제 버스에서 방금 말한 분은 이강산이라 치면 나오는 세븐나이츠 영상이 있습니다. 아, 배터리 없대.
그날 다 삭제했어. 하온아.
네, 좀 말이 많고요, 저분은. 기모디.
그리고 하온이는 너무 성격이 거칩니다.
아, 말이 많아, 진짜. 여러분, 저가 성격이 거칠나요? 댓글에 한번 남겨주십시오. 아, 나 너무 못해.
그리고 여러분, 지금 하온이가 말하고 있는데요.
나 이거로 할래.
진짜 하온이 좋은 사람입니다.
그래, 고마워. 엄청 빠르게 쓱. 와, 대박. 다음 잘하죠, 방금. 아! 더 빨리. 이강사님은 이게 최고 기록이 391,
와, 하지만 예전 기록은 1000이 넘지.
500이다. 아, 5,000, 5,000원, 5,000원. 제가 요즘 갑자기 너무 못해요. 이 게임을 안 한 지 진짜 집에서는 거의 스페셜 좀 하죠. 마술사. 죽을 때 이렇게 죽고요. 지금 여러분한테 안 보이는 거는 모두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얘 죽을 때는, 아, 기다려봐요. 이렇게 가방. 얘 죽을 때는 이 손에 들고 있는 이것. 얘 죽을 때는 모자 떨어뜨릴걸요? 역시. 그죠? 얘 모자 떨어뜨리고, 얘는 그 복서 빨간 색깔 떨어뜨리고, 얘는 그 무슨 뭘 떨어뜨려요. 얘는 상. 얘는 그 얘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. 육상 선수도 있어요. 아, 미끄러졌어.
아우, 떨어졌어. 다다다다다다다 달려라 육상 선수야. 육상 선수가서 왜 이렇게 느려? 내 손보다 빨라야지. 너 혹시 구매야? 타임 타임. 오, 깜놀. 아, 버스.
나도 이제 해야겠구만.
아, 저가 한번
아, 맞다.
우주인.
하온아. 너 구독자 몇 명이냐?
어?
구독자.
7명.
나 이렇게 했는데. 그 구독하지 별로 많이 하지 마세요. 그 내가 조금 올렸거든? 근데 진짜 별로 안 해. 나 근데 그거 지우잖아. 막 올릴걸? 내가 그 새로운 거 올렸는데 그 한 몇 명 왔어. 벌써. 근데 그거 삭제했어. 별로 안 돼.
이강산 나도 해적 얻는다.
어. 아, 나 하온아 이거 올려봐.
씨, 이거 언제가.
좋으면 나뿐이야.
오, 한마타면 살 뻔했어. 한마타면 나 해적 살 뻔했어.
위험했네.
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
아, 공주 어디냐? 아니, 무한의계단에서는 공주를 써야지. 나는 공주다.
그러니까 여기 올라갈 때는 이렇게 모서리에서 살짝 멈춰주고요. 100까지는 이게 잘 빨리 안 달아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주셔도 됩니다. 근데 고수는 거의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가죠. 저는 고수가
떨어질 거야. 조용히 할 거야. 뭘 조용히 해! 거짓말만 그냥 맨날 하냐. 한마디 말만 해라.
여러분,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 노래를 받았어요.
어떤 형아가 저한테 말해준 겁니다. 여기 있다. 은상아, 너 이 노래 있니? 안 돼.
이거
어떤 형아가 이 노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.
네?
이 노래는 엄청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
어,
어머, 이거 얻었어, 근사. 사이보그.
이거 그렇게 많이 온다? 근데 아직도
아, 이거 방금 얻었어.
근데 아직도 저기 있냐?
어.
저장량 많은 거 많이
나 아직 저장고가 많아.
나도 소리 같은 거 하면 막 저장량 많은 거만 있어.
내 공간은 이만큼. 야, 방금 강사한 나 이거 실수로 사버렸어.
아,
아, 진짜 5,000원 버렸어. 5,000원이면 그거 살 수 있는데. 도시.
나 근데 15,000원 언제 모으냐?
보석으로 사야지 돈을.
그러니까 나 오늘 엄청 많이 가야 해.
그럼 여러분 여기까지. 크, 하.